아, 대박! 뭐야 이거? 껍데기 안에 껍데기가 또 있어! 갑각류 진짜 당분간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갑각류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이 갑각류에 미친 남자가 3년 만에 진짜 평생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일단은 인스타그램으로 한 통의 그 DM이 왔는데, 아, 팬입니다. 제가 그 게를 하는데 홋게가 귀한 게가 잡혔는데 팬심으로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아시다시피 저는 협찬이나 이렇게 선물 같은 거를 받지 않기 때문에, 아, 그거 혹시 파는 가격이 있냐 그랬더니 마리당 2만 원씩에 파신다 그러더라고요. 5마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드디어 아, 갑각류 덕후로서 이 3년 만에 먹어보는 거예요. 진짜 떨립니다. 설명을 드리면 홋게라는 게 모르시는 분 있어요. 밑에 받침이 시으실 때도 있고 티귿일 때도 있는데, 일단 홋게인데 이게 뭐냐면은 대게가 탈피를 하거든요. 이제 자기의 껍데기를 계속 벗으면서 이제 몸집을 키우는데, 탈피하기 바로 직전 수율이 가장 꽉 차고 내장도 가장 많이, 내 몸의 영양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 때가 바로 이 홋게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중에 팔지 않고요, 아는 사람만 이렇게 두루두루 먹기도 하고, 이걸 또 회로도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껍질채로도 먹을 수 있다고 해요. 바로 까볼게요. 녹진하네. 와, 오, 오, 야, 이게 홋게구나. 야, 이게 홋게구나. 어? 일반 게랑 똑같이 생겼는데? 일반 게랑 비교하라고 일반 게도 하나 넣어주셨다고 그랬거든요? 요거는 제가 산 건 아닙니다. 차이를 한번 알아볼게요. 아, 요걸 넣어주셨구나. 요거, 오케이. 홋게, 홋게. 무섭다, 무섭다. 자, 이게 일반 게거든요? 일반 게 보시면 일반 게하고 홋게하고 배의 두께가 다르네. 일반 게하고 홋게하고 뭔가 사이즈 차이가 나죠. 뭔가 느낌이. 색깔은 거의 비슷해가지고 우리가 구분 못 하겠는데? 이거 사이즈가 좀 작아서 걱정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재보긴 했는데 체장 길이 9cm 이상만 드실 수 있어요. 9cm 이하를 수확하게 되면 불법이라서 제가 미리 재보긴 했지만 11cm입니다. 11cm. 요거는 10.5cm. 다 10cm 넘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회로 먹었을 때 진짜 맛있다고 하거든? 회로? 또 오랜만에 장비 꺼내야 되겠죠? 갑각류 장비를 좀 꺼내보겠습니다. 수술 장비. 아, 갑각류 수술 장비예요. 일단 회로 한번 잘라보자. 똑같은 것 같은데? 뭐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집게 이렇게 내가지고, 자, 일단은 살을 꺼냈거든요. 원래 이게 홋게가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일단 일반게 한번 까볼게요. 이거 일반게 아까 주신 거. 일반 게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아, 다르다. 이게 일반 게 살만이고요. 이게 홋게입니다. 안에 껍데기가 이렇게 같이 있네요.
와, 이거 봐봐. <laughs> 이중 껍질이야. 일반 게를 이렇게 먹어보면은 아, 완전히 달라. 여러분, 일반 게는요, 살이 그냥 물렁물렁해요. 녹아내리거든요. 근데 이 홋게는 엄청 쫄깃쫄깃한데? 하나 더 먹어볼게요. 아, 그냥 빠져. 야, 이거 껍질까지 같이 있어, 이렇게. 아, 막에 싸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막에 싸져 익어갖고 그거를 막 씹으면 그 안에서 게 살이 막 삐져서 나오는데 엄청 맛있어. 이거 몸통은 쪄 먹어야 돼요. 넣어볼게요. 일반 게에 넣어보고 그 다음에 홋게 한 3마리만 넣어볼게요. 이게 몸통도 한번 까보자. 엄청 무겁거든? 아, 대박! 뭐야 이거? 껍데기 안에 껍데기가 또 있어. <laughs> 대박! 안에 껍데기가 또 있어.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요게 탈피 껍데기처럼 빠져나가면 얘가 이제 물렁물렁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딱딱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거는 쭉 뽑아지네. 이렇게 뽑아줘. 그냥 뽑아줘. 자, 이게 질겨. 그래가지고 이렇게 뽑아줘. 아, 그래서 이거를 회로 먹기 편하다 그러구나. 근데 선장님이 여러분들 이거 얼음물에 담궈서 먹으라 그랬거든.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찍어서 이렇게 껍질까지 다 물렁물렁 soft shell crab 그거랑 비슷하네. 그래가지고 봐봐요. <laughs> 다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 담궈서 이렇게. 요거도 먹어볼게요. 얼음물에 담그니까 여러분들 껍질이 좀 딱딱해진다. 껍질채 다 먹고 있어 지금. 아, 회 맛있네. 이거 재구매율 솔직히 사이즈가 좀 아쉬워요. 아, 이거 먹기는 회로 먹기에는 이게 짱이고 솔직히 사이즈가 좀 아쉬워가지고, 아, 사이즈만 괜찮았으면은. 그리고 보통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빠져요. 정상이잖아. 참, 세게 뽑아도 딱 빠져요. 그대로 빠져. 그리고 요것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빠져버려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 다 쪄졌다. 와, 진짜 영광이다. 내가 홋게를 먹어보다니. 와.
제가 여러분 지금까지 먹었던 게 중에 내장 가장 많아요. 와, 야, 나 이렇게 내장 많은 게 처음 봤는데 진짜로. 여기 일단 꽉 찼고요. 봐봐, 미쳤다. 와, 내장이 일단 꽉 찼어요. 살도 꽉 차 있어. 그리고 이게 홋게라는 증거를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게 왜 홋게인 것인가? 안에 껍데기가 하나 더 있다는 거. 이렇게 1등. 와, 제가 지금까지 먹은 게 내장 중에 이게 최고입니다. 와, 진짜 맛있어. 안에 여러분 이거 하나 또 있어. 두 개야, 두 개. 내장을 하나 따 이렇게. 와, 내장 봐. 이게 엄청 맛있어. 크림이야, 크림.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와, 미쳤다. 갑각류 순위 다 뒤집혔어. 아, 이거 진짜 반드시 내장이랑 먹어야 돼. 그리고 여기 살이 이렇게 또 있어. 여러분 이게 탈피가 되는 거거든요. 이 껍데기가 또 있잖아, 이거. 이 탈피 껍데기란 말이요. 근데 이걸 먹어도 된단 말이지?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하고 살. 살. 와. 아. 아. 어떻게 이런 게가 다 있지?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와, 살 좀 봐. 입에 한 가득이 들어와. 일반 대게 한번 까볼게요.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아까 기억나시죠? 색깔부터가 다르지. 보통 이렇게 보거든. 이게 정상이거든. 색깔 봐봐. 이게 봐봐. <laughs> 내가 환장을 안 하겠냐고. 내장도, 야, 내장이 진짜 이런 거 여러분 본 적 있어요? 뭔가 진짜 구멍이랑 구멍에 모든 게 다 차 있어. 그냥 뭔가 마디마디까지 내장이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꽉 차 있다니까. 아, 와, 아, 진짜 이거 2만 원이거든요. 제가 산 게 2만 원 싼 거야 이거. 와, 자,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홋게라는 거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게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냐, 그래봐야 되게 맛있는 거겠지, 박달대게랑 조금 더 맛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먹었는데요. 그 사이즈가 작아서 좀 실망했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게 중에 이 홋게가 가장 맛있습니다. 진짜 이 참피셜로 말씀드릴게요. 특히 이 내장과 살은, 안에 살은 보통 대게가 안에 살이 그렇게 맛있진 않거든요. 꽃게 대비해서. 진짜 안에 살이 꽃게살 같아. 갑각류 진짜 당분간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먹어본 이상 더 이상 갑각류를 졸업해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